브라닉 요새를 공격하는 동안 빈집 털이를 당한 탈른버그 성. 결국 성을 탈환하기 위해 공성전을 준비해야 하지만 공성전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은 없는 상황이었죠. 결국 페이파 선생에게 자문을 구한 헨리는 사사우에 있는 전쟁병기 기술자 콜라드 키저 선생을 찾아갔습니다. 비켜, 퀘스트 깨야 해.
Hmm, must be important.
들어간다.
Huh? By the horn of Joshua, you startled me.
뭘 그리 놀라? 범죄자도 아니고. 자, 이 녀석이 전쟁병기 기술자인 콜라드 키저입니다. 이제 이 녀석을 데리고 돌아가야겠죠? 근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녀석 누군가한테 노려지고 있대요. 저희처럼 기술 지원을 위해 고용하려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목숨이 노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암살자가 있다는 거죠. 저희의 목표는 그 암살자를 찾아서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정이 될 때까지 기다렸는데 암살자가 안 와요. 이상하네요. 보통 자정이 되면 여기에서 어슬렁거려야 하는데 제가 놓치고 있는 뭔가가 있나요? 그렇게 하염없이 기다리다 보니 결국 아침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퀘스트를 밤에 받았으니 겹쳐져서 내일로 넘어갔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 밤까지 또 한번 기다려봅시다.
한평생이 지난 후.
자, 이제 자정이죠? 근데 문 앞에 암살자가 기웃거려야 하는데 안 보이는군요. 어쩔 수 없이 한 시까지 기다려줍시다.
새벽 세 시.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얘도 무서워하고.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짜증나. 그냥 죽어 이 녀석아.
Someone there.
목격자는 없애야지. 이제 탈출합시다. 그냥 때려쳐 이것들아. 그냥 공성전 하지마. 목표 실패. 자정의 암살자에 대비해 경계를 서시오. 아니, 안 왔다고 이것들아. 사실 암살자가 누군지 이미 알거든요. 여기 앉아있는 이 친구입니다. 맘 같아선 이 새끼 때려 패고 싶은데 밤까지 한번 다시 기다려보죠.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퀘스트는 깨면 그만이잖아요? 이 근처에 있어야 하는데. 너 이 새끼 딱 걸렸어. 일로와.
I've got you. You can't get away from me.
What? What are you talking about?
여기서 이제 이 녀석이 열띤 변명을 하거든요? 역병 헨리에게 그런 구설수가 통할 것 같냐? 일로와라. 넌 이제 뒤졌다. 암살자를 암살하는데 성공했으니 키저한테 한번 가보죠. 아 맞다, 내가 키저를 죽여버렸지. 어, 근데 살아있네요?
Well, did you find anyone?
음, 내가 처리했으니 이제 야영지로 가자.
두 시간 뒤.
In sight. You want to strike the gate, do you?
True. We don't want to do more damage than necessary.
I quite understand. Sir Toff is holed up there, is he?
Just so, Master Conrad. I hear you have some.
아우, 컷신 더럽게 기네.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트리뷰셋 제작을 당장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 밀덕 새끼가 아주 그냥 주구장창 전문 지식을 설명을 해요. 다만 바로 건설은 못하니까 며칠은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버나드에게 받은 퀘스트를 깨려고 하는데 이 새끼가 자고 있어요. 야, 일어나! 퀘스트 깨러 왔다고.
아, 어쩔 수 없이 기다려봅시다. 한 다섯 시간 지나면 얘도 일어나겠죠?
얼마 후.
아이 씨발, 이 새끼 아직도 안 일어났어? 왜 이렇게 잠이 많아? 오후 다섯 시까지 기다려봅시다. 야, 솔직히 이 정도면 일어났겠지? 아, 제발 좀 일어나라고! 뭐 어떻게 해줘야 일어나는 거야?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엥?
난 조선의 자존심이야.
뭐야?
You've been shooting at people, for Christ's sake!
Well, well, you won't.
난 극비 임무 수행 중. 와, 진짜 개 날강도 새끼네 이거. 아니, 다른 놈들이 도적이 아니라니까. 이런 놈들이 도적 아니에요? 그리고 돈이랑 장비를 다 털어가더니 다시 디비누워 잡니다. 게다가 이 새끼 소매치기도 못해요. 무적 엔피씨라서. 와, 진짜 뭐라 할 말이 없네. 아무튼 키저한테 가봅시다. 이 녀석이 trebuchet을 만들어주니까요. 키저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못해도 여기서 며칠은 기다려야 한다고 하는군요. 그동안 심심하니까 야영지에 있는 경비병들이나 암살해야겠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드디어 trebuchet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며칠 만에 완성했지?
Now, let's see how strong those walls are.
Let it rip!
Uh, that was just the first shot. The trebuchet has to be calibrated. That's perfectly normal. I'll have the range in no time.
음, 뭐 그렇다고 하네요. 뭐지? 전령?
Move. Move. God damn it, I have to get to Sir Divish. Sir, they're coming. There's no time.
Someone bring water.
아, 이걸 요약을 해드리자면 토트가 성안에서 계속 농성만 할 리가 없잖아요? 적 지원군이 우리를 후방에서 기습하기 위해 오는 중이라고 합니다.
Blessed army on the way.
뭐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지만 존나게 많을 것이고 내일 새벽쯤에는 도착할 거라고 예상한다네요.
And they're carrying the colors of Havo Medic of Baldek. And they're very close.
디비씨는 적의 지원군을 막기 위한 작전을 세세하게 정해놓았고 각 상황에 맞는 지휘관을 지정해놓았습니다. 한우씨는 별동대를 맡고 로바드가 전체적인 지휘를 맡을 거래요. 근데 문제가 생긴 게 적들의 후방을 급습하는 기습조 지휘를 맡을 사람이 없습니다. 라드직은 포로로 잡혀있고 디비씨는 부상당했거든요. 그래서 디비씨는 헨리에게 기습조의 소대장을 맡기게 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병사들이 스칼리치 출신이고 그들에게 가장 믿음직한 건 헨리였으니까요. 그래서 헨리는 디비씨가 말한 지점에 매복하기 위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미끄러져서 체력 다 깎였네. 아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자 적들이 오는 게 보이는데 젠장, 제 체력이 너무 없군요. 저희는 대략 한 개 분대 숫자인데 저기는 수가 너무 많네요. 조금만 더.
지금이다! 돌격! 헨리의 눈부신 지휘 아래 적들이 추풍낙엽처럼 쓰러지는군요. 뭐지? 디비씨가 왜 여기 있죠? 이 녀석 분명히 자기는 다쳤다고 저한테 지휘 짬 때리지 않았습니까? 아니! 이 녀석 너 딱 걸렸어. 야, 일로와. 젠장 컷신이군요.
Here's their leader.
What? This boy?
You should show a little more respect, Divish. You'll need it when you kneel before Istvan. <laughs> Oh, now the pup shows his teeth.
Hmm. Istvan, you say? Not Sir Istvan? Or Lord Toth? Just how intimate are the two of you?
I know him. He's Eric, Toth's captain and right-hand man.
Finally, some good news. Shackle him and guard him closely.
Those bastards want to destroy our trebuchet.
아니, 안 지키고 뭐했냐 이것들아. 야, 디비씨, 네가 전체적인 지휘를 제대로 안 내려서 이런 거 아니야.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아프다면서 뒤로 빠졌잖아. 나한테 지휘 짬 때렸잖아. 그러면 트리뷰셋이라도 지켜야지. 여기로 마시에 나와서 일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 어딜 도망가 이 녀석아. 넌 좀 더 맞아야 돼. 음, 근데 때리다 보니까 재밌네. 내가 이 기회가 아니면 너 언제 때려보겠냐?
We have to drive them out of here. Every last man.
응, 조심해서 때리고 있어. 어? 너무 쥐업했나? 뭐지? 저 범죄자들이었네요. 야만인. <laughs> 개웃기네.
Well?
Uh, the damage isn't too serious.
So we can shoot.
Not just yet.
Sir, what are we waiting for?
You've heard his threats, Robard. Do you want him to kill Radzig and my wife? We have to consider all our options.
And it would be a shame to destroy the castle, too. But how do we get that rat out of there?
Sir, I might have a solution. What about exchanging hostages? He was the captain at Vranjik, and he brought Istvan's reinforcements here. He seems to be on very, um, intimate terms with Toth. He might be able to tell us something. And he might even be as valuable to his lord as Lady Stephanie and my father are to us.
You're your father's son, by God.
You're a godsend, lad. You're right. We'll interrogate this whoreson, and then decide what to do next. Come to my tent when you've rested.
어, 너 나한테 보복하려는 건 아니지? 그치?